인사하세요.
여기는 1차선에 차가 별로 없어.
여긴 어디예요? 독일?
바퀴.
독일에 도착했어요. 자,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.
앞차하고 100m 유지하는 이상해.
나도 해볼게.
안녕. 그래. 자, 이렇게 들어야 돼.
아빠 이거 너무
무겁지? 이모 독일에서 보니까 좋아요?
응.
좋아요? 할머니도 보니까 좋아요?
이거 이렇게.
대답해야지.
네.
아, 나 할아버지하고 독일에 같이 왔던 그게 있는 거 아니야? 할아버지 사정하는 거다.
유준아 많이 먹어라.
아, 사람?
저기 옆집 아저씨.
어우, 진짜?
맞아, 잘랐다.
<laughs> 아, 맛있겠다.
그래서, 그자.
하이.
아니 꽁꽁 있어.
근데,
헐. 그런 부자연스러운 모습 담기면 안 돼. 자연스러워야 돼.
그래도 예쁘게 보여야 되거든요.
아, 헐. 안 찍을래, 엄마는.
서울하고 완전히 엄마가 너무 서울에 있다가 잘 안 된다.
나도 그래서 그런가?
그럼.
전예비 나가자, 일로 와. 엄마랑 나가자. 알아요.
<laughs>
정연지?
웃어봐. <laughs>
할아버지가 오셔서 너무 좋아해요.
할머니는? 할머니도 넣어야지. 외할머니가 오셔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해봐.
할머니도 기분이, 이거 할머니가 오셔서 기분이 좋아요.
지금 시각이 오후 8시인데, 저녁 8시인데 해가 중천에 떠 있어요. 해가 10시에 진다고 합니다. 약간 아픈 사람 같기도 하고.
잘 걷네. 언제부터 이래 걸었어?
꽤 됐죠? 아, 2달 됐나?
요 오자마자 걸었어?
여기가 레베라는 유명한 독일 마트인가 봐요. 채.
그렇지.
응. 앞으로 프레체.
그렇지.
프레체.
먹은 거 생방이
이게 좀 대박이다. <laughs> 잘 판다. 샐러드 너무 느끼할 것 같은데.
딱딱하나.
전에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형부가 사업하는 거야.
<laughs> 아, 진짜요? 오. 요새 마트에 다 이렇게 돼 있던데?
어. 한국 이마트 거는 우리 게 아니야.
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이마트에서만 봤는데. <laughs> 화질 좋지? 예진이에요.
다쳤어요.
여기 다쳤어요. 여긴가? 여기 다쳤어요. 일단 과일이랑 주스랑 빵. 과일을 엄청 많이 샀고요. 이게 콘 옥수수인데 이게 진짜 맛있대요. 베이컨? 베이컨인가 저거? 베이컨도 사고 요플레도 사고. 맛있겠다.